공자가 인생 전반에서 반드시 지켰던 것. 공자가 장수한 비결. 얼마 전 지인이 식도암 판정을 받았다. 원인은 평소 독한 술을 즐겨 마셨기 때문이라고 한다. 독한 술을 마시다 보니 아무래도 식도에 안 좋은 영향을 줬고 목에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식도암으로 발전해 긴급하게 치료를 받아야 하는 형국이 되었다. 앞으로 어떻게 항암 치료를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당사자와 가족 모두에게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작은 조짐을 미리 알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 난감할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 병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평소보다 피곤하다든지 신체 어딘가에서 통증이 느껴진다면 절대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니다. 반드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야 한다. 병으로 발전하기 전에 사전에 예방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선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해야 한다. 물론 나쁜 습관을 바꾸고 변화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 더군다나 나이가 든 상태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는 일은 더욱 힘들게 느껴진다. 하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실천이 답이기 때문이다. 실천의 중요성은 아마 인간의 문명이 시작된 고대부터 계속 강조가 되었을 것이다. 공자도 누구보다 실천을 중요시했다. 사소하게는 먹는 습관부터 시작하여 건강을 위해서 행동했다. 날것은 피하고 시장에서 만든 음식이나 술은 피했다. 당시 시대상을 반영했을 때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시장보다 집에서 음식을 직접 해먹는 것이 훨씬 안전했기 때문이다. 공자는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잘했기 때문에 73세까지 장수할 수 있었다. 상하거나 위생이 불량한 음식을 먹지 않고 술도 적당량만 마시며 중용의 도를 지켰다. 지금보다 건강에 더욱 투자하기로 결심했다면 그 결심을 실행해야 의미가 있다. 그러려면 헬스클럽에 등록하든 아니면 매일 10분 이상 산책을 하든 몸을 움직여야만 한다. 실행 없이 무언가를 이룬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나중에 시간 나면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50이 되어도 60이 되어도 몸은 바뀌지 않는다. 결국 나중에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기고 나서야 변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나이가 들면 소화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전처럼 과식을 하면 안 되고 적당히 먹고 마셔야 한다. 음식도 그렇고 술도 마찬가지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건강의 이상 조짐이 시작될 것이다. 건강에 대해서도 중용의 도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다. 더 오래 사는 것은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하다. 나중에 병을 달고 산다면 죽음에 이르는 길은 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 이제 건강을 위한 나만의 중용의 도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도연명이 일찌감치 깨달은 삶의 가치. 도연명은 벼슬길에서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그는 전원 생활을 하며 내적 성장에 더 집중했다. 만약 그가 출세했다면 후세 사람들은 불세출 시인의 작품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도연명이 은거하며 꾸준하게 쓴 시가 후대에 전해지면서 우리가 진정한 인생의 의미, 성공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한다. 여유가 있고 한가롭고 걱정이 없어서 속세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뜻의 유유자적은 바로 이러한 삶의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리라. 젊은 시절에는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장소를 다니면서 경험을 쌓은 뒤 나이가 들면 어느 정도 호불호가 생긴다. 내가 좋아하는 장소, 음식 등이 대략 정해진다. 그것이 편하기 때문이다. 취미도 마찬가지다. 젊은 시절부터 많은 경험을 하면서 점차 나에게 맞는 취미를 찾게 된다. 운동이 되거나 독서, 영화나 음악 감상, 여행, 맛집 탐방 등 다양하다. 공자의 삶도 그러했고 예전에 수많은 학자들도 시를 짓고 풍류를 즐겼다. 도연명 역시 시골에서 유유자적하게 친구들과 어울려서 시문을 짓는 것이 하나의 낙이었을 것이다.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하고 쫓기면서 사는 사람들도 많다. 지나치게 현실과 타협하고 부와 명예를 쫓는 경우다. 남들에게 인정받고 성취를 보상받는 일은 필요하다. 그것은 중요한 동기부여다. 동기 없이 무언가를 꾸준히 하기는 어렵다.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회사에서 일하는 것은 결국 대가를 얻기 위함이다. 그것은 금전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아무리 일이 중요하고 사회적 성공을 무시할 수 없다 하더라도 유유자적한 삶 역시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취미를 가지라는 이야기도 많지만 그보다는 우선 자신의 마음을 채울 무언가가 필요하다. 다양한 방식이 있을 것이다. 그 중에서 책을 읽고 자신을 성찰하는 방식도 좋을 것이다. 시를 읽어보는 것도 좋다. 공자 역시 제자들에게 늘 시경을 배우라고 권했다. 우리가 가요를 듣고 노래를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시를 읽는 것도 낭만이다. 한 번쯤 기회를 내서 시를 읽고 낭독해 보는 것도 좋다. 어떤 시는 마음의 안식을 가져다 주고 또 어떤 시는 사회의 부조리를 논해 현실을 되돌아보게 만든다. 이 또한 나에게 일어나는 작은 변화다. 즐길 줄 모른다면 인생은 더욱 척박해질 수밖에 없다. 죽음을 맞이할 때도 마찬가지다. 평소 소박하고 즐기면서 사는 사람은 떠날 때도 상대적으로 마음이 가벼울 것이다. 하지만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조금이라도 더 많은 재산을 모으기 위해 처절하게 산 사람은 삶에 대한 미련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죽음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조금 더 많이 또는 소박하게나마 인생을 즐기고 누리지 못했음을 후회할지도 모른다. 이보다는 조용한 시골집에서 뭉게구름을 바라보고 도연명의 시를 읊으며 술 한잔하며 눈을 감는 것이 정말로 멋진 마무리가 아닐까? 죽음을 바라보는 여유는 마음의 여유에서 나온다. 장자는 왜 아내의 장례식에서 노래를 불렀을까? 장자는 아내가 죽자 그의 장례식에서 항아리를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다. 그 모습을 본 절친한 친구인 혜자가 말했다. 자네 자식을 키우고 함께 늙어간 아내가 죽었는데 곡은 안 하고 오히려 노래를 부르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은가? 친구의 질책에 장자가 이렇게 답변했다. 그렇지 않네. 처음엔 나라고 어찌 슬프지 않았겠는가. 하지만 태어나기 이전을 생각해보면 본래 삶이 없었고 형체도 없고 기도 없었네. 황홀한 것 사이에 섞이고 변해서 기가 있게 되었고 기가 변해서 형체가 있고 형체가 변하여 삶이 있게 되었다네. 지금 또 아내가 변해서 죽음에 이른 것이네. 그러면서 그는 이 모든 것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이 운행하는 과정이라고 말했다. 소중한 사람을 잃게 되면 당연히 마음이 아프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아무런 감정이 느끼지 않는다면 사람이 아니다. 비록 겉으로는 초연한 척했지만 장자의 마음도 찢어지게 아팠다.
세상을 살다 보면 뜻대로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기도 한다. 그럴 때 당연히 절망과 좌절을 느끼게 된다. 하늘을 원망하고 싶은 마음도 들 것이다. 특히 쏟아부은 시간과 힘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마음이 더 강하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는 놓아버릴 때도 필요하다. 마치 어떤 일에는 시간이 필요하듯이 잠시 시간을 주는 것도 방법이다. 무조건 매달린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은 생겼다가 사라지고 그 반대로도 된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 장자가 이야기했듯이 황홀한 가운데 섞이고 변해서 기가 생기고 그것이 형체가 되고 형체가 변하여 삶이 되듯이 그것이 반대로 되어 형체와 기가 사라져 죽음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삶과 죽음의 순환 과정이다. 우리는 젊은 시절 청운의 꿈을 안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좋은 성취를 이루고 잘 살게 되었지만 언젠가는 그 끝이 있게 마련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좀 더 크게 볼 필요가 있다. 최선을 다하는 자세는 중요하다. 그러나 순리를 받아들이는 자세도 똑같이 중요하다. 어차피 인간이란 존재는 기와 형체, 생명으로 이루어졌다가 마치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끝이 있게 마련이다. 그러한 변화를 인정할 때 부와 명예, 사회적 지위 등에 집착하는 마음을 조금이나마 내려놓을 수 있다. 사계절이 당연하듯 삶과 죽음이라는 순리를 받아들여야 한다.